돈을 많이 쓰지 않아도 귀티 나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은 주로 태도, 외모 관리, 말투, 그리고 행동에서 비롯됩니다. 다음은 몇 가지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일. 자신감과 우아한 태도. 몸의 균형이 잡힌 자세와 자연스러운 자신감은 품격을 느끼게 합니다. 이. 깔끔하고 세련된 외모. 비싼 옷이 아니더라도 옷이 잘 다려져 있거나 깨끗하게 관리된 상태. 심플하면서도 조화로운 색상 선택으로 단정한 스타일링. 삼. 품격 있는 말투. 부드럽고 차분한 목소리 톤. 상대를 배려하며 고급스러운 어휘 선택. 사. 행동의 여유로움. 서두르지 않는 걸음걸이와 침착한 태도. 작은 행동에서도 세심함과 배려가 드러나는 모습. 자연스러운 향기. 과도하지 않은 은은한 향수나 섬유유연제의 사용. 자연스러운 청결함에서 오는 깨끗한 이미지. 육. 지적이고 교양 있는 대화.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며 대화를 이끄는 공감 능력. 깊이 있는 대화를 통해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주는 모습. 칠. 건강한 생활 습관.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으로 관리된 체형과 맑은 피부. 활력 있고 밝은 에너지가 느껴지는 모습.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